해녀지? 응? 해녀 아니야? 인어입니다, 인어. 인어? 인어. 아니, 뭐, 제주도에 인어가 있어? 안드레스는동화도 아니고. <laughs> 제주도에 유일하게 인어의 전설이 있는 곳. 아, 그 전설 좀읊어봐 <laughs> 전설이요? 아, 어. 자, 돌고래에 인어가 쫓겼어요. 걔네들 친하지 않아? 아, 어, 안 친한 것 같아. 안 친해? <laughs> 쫓기면서 어. 상처를 입었는데, 어. 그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네. 여기 마을에 음. 이 귀덕 니까지 왔는가 봐요. 음, 음, 여기 음, 이제 음. 용천수. 용천수 민물 민물 아 바닷물 아니 바... 바... 민물? 네. 아니 땅에서 올라와? 그렇겠죠 어, 한라산에서 어, 어. 내려오면서 그렇죠 그렇죠 뭐 하늘에서 떨어지는 그러니까, 그렇지. 용천수 그렇지. 다, 여기 제주도에는 또 단물이라고 하더라고요아그 단물. 단물 단물 어, 어. 단물로 어. 상처를 치유하면서 어. 상처를 그래서 상처가 나와서 어. 다시 바다로 잘 돌아갔다는 그런 전설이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네. 해녀라는 인원에. 이너죠, 어 인어 어인가그 살짝 몸이 좀후덕지시네이어가 <laughs> <laughs> 한국산 인어 어 그래서 어 잠깐만 어저 카페에도 이어가저 있는데 야 가보자 어. 가보시죠 어. 야 여기 인어는 진짜 인어 같다, 야 <laughs> 저기는 해녀인데 여기는 아... 진짜 인어 같은데? 그렇죠 어우, 아름답다 인어가 이 정도는 돼야지 아름다운 인어 아, 저거는 한국인어고 <laughs> 내가 볼땐 <때> 얘를 섞였어 <laughs> 자, 예. 그러니까 들어가 보자, 그러면 네, 들어가보시죠 <laughs> 감사합니다. 아 맛있다. 제주도에 많은 카페들을 가봤는데 이렇게 밖에 뷰가 아름다운 것은 드물다고 생각해 그러니 KT 광고도 여기서 찍었지 아, 그래요? 어, 몰랐냐? 오, 예. 너 KT 광고 봤어? 아니요, 못 봤죠 어, 보여줄 거야 어. 자, 큐! 라같이 가자 야, 여기서 내가 뭐좀할게 있어 내 시그니처야. <웃음> <웃음> 형님, 응? 라떼 놓가요 라떼 놓고, 녹... 요 어, 미안하다. <laughs> 응. 살아오면서 먹은 라떼 중에서 이 카페 인어 앞에서 먹는 이 라떼가 꿀 맛이다. 응? 아, 그냥 여기서 하루 종일 이러고 싶네. 아, 세상에 제주도는 구름도 이쁘네. 손오공이 돼서 저기로 올라가고 싶다. 예, 손오공이 돼서 올라가고 싶어. 아가 맛있다. 음. 대한민국 최고의 휴양지 제주도에서 아름답고 최고의 멋진 석양을 감상하고 싶다면 바로 이 자리, 바로 이곳 카페. 인어에서 함께 하시면 됩니다. 보시죠. 대한민국 어느 곳에서도 볼수 없는 최고의 명장면, 최고의 노을, 최고의 석양, 제주도 푸른밤에서 함께 하는 최고의 멋진 장면, 이곳 카페 인어에서 아름다운 석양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커피 한 잔과 함께.